롯데골든보이스 DohKyungSoo 씨의 솔로 미니 앨범 성공 공개 직후 세계적인 앨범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며 솔로 아티스트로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. DohKyungSoo 씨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와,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런 진짜 너무 좋고 뜻깊은 상을 주셔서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계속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상을 받았으니까 저희 회사 대표님을 비롯한 매니저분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희 팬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 계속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DohKyungSoo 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계속해서 두 번째 베스트 아티스트.